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Kelazhur 대 신희범. 여기서 신희범이 승리를 거두면은 이번 경기도 에이스 결정전이 안 됩니다. 첫 번째 세트 Kelazhur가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번 맵 스타게이저스 골랐고요. 아무래도 테란이 조금 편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맵이다 보니까 맵의 힘으로 신희범을 제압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Kelazhur는 트리플을 늦추면서 우주왕까지 올렸거든요. 1세트는 전투순양함 활용이 굉장히 좋았는데 늘리려고 하는 것도 있고, 시청자분들한테 최소 경기 확보, 시청자 친화적이죠. 4대0 나와서 안 하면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아, 오늘 너무 경기 빨리 끝났네, 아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대회 룰을 그렇게 정한 것 같아요. 일단 밤까마귀 견제, 자동 포탑으로는 일꾼 3개 잡았고요. 전투순양함을 알지만 그래도 뽑습니다. 메카닉이기 때문에 방어보다는 이제 입구를 열어준 여왕! 괜히 열어가지고 염차 많거든요 꽤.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게 막았나? 여왕 볼까요? 지금 저글링이랑 일벌레가 이렇게 잡혔어요. 일벌레 9기, 저글링도 한 열댓 기 잡혔을 것 같은데, 전투순양함의 의도를 저가 봤기 때문에 차원도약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그냥 육로로 가고 있어요. 육로로 간다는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날아다니는 거라 가지고. 전투순양함은 이제 기본 방어력이 있어가지고요, 딱총류들한테는 엄청 셉니다. 해병, 뮤탈 요렇게 잔펀치류들한테는 몸뚱아리가 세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게 좋아요. 기본 방어력이 2냐고 물어보면 제 체감상으로는 아까도 상대했거든요. ladder 할 때 한 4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의 막 때려도 막 닳지도 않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양쪽으로 전순 집어넣기, 타락기 나오기 전에 들어간데 여기 아우 살았어. 여기는 일꾼을 좀 점사했으면 몇 개 더 잡았을 텐데. 야근비 1시 넘길 경우 직접 수령하기 미션 감사합니다. 1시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일단 화염차가 여왕 잡아주고요. 네, 이번에도 저글링 맹독충 뽑아주고 있는 신입. 오, 대장간 미사일 쏘주면서 화염차를 긁어보려고 하는데 여왕이 진짜 단단하죠. 밤까마귀 잡혔고요. 저건 좀 살려놓는 게 좋긴 한데요. 나중에는 이제 기갑병, 아니 그 메카닉 특성상 저그의 점막을 못 깬단 말이죠. 그래서 유령과 토르까지 바라보는 운영일 거예요. 그래서 토르 유령과 함께 나갈 때 자동으로 점막 제거하고 이제 잠복 감염충도 보는 그런 탐지 유닛으로 활동할 수 있거든요. 뒷마당 한번 띄우는데 성공한 신희범.
크랭크 특, 어제 방송 말미에 오늘부터는 오후 6시 새벽 12시까지 6시간 방송 지키겠습니다. 바로 다음날 귀신같이 개같이 4시 30분에 방송 키고 12시 넘어감. 아주 그냥 작심 3일도 아니라 이틀도 못 갔어. 자, 정면 찌르기, 식충과 함께 맹독충 굴리기. 이번은 잘 맞긴 했어요. 근데 3전순이 이럴 때 활약을 딱 하고 타락기가 부랴부랴 올 때 야마토 쏘고 튀는 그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늦었어요. 이거 하나 잡힐 것 같은데. 와, 이거 내 각보다, 저의 각보다 Kelazhur가 확실히 이제 편역 프로다 보니 각을 잘 보는데요. 진짜 아슬아슬하게 잘 살린다. 여기서 식충 한번 가라앉게 만들면 좋을 텐데 신희범이 컨트롤을 일일이 했죠. 여기는 지금 테란의 병력들 다 있거든요. 화염차로 식충 빨리 제거했고요. 이득 봤습니다. 엄청 이득 봤어요. 이번 경기 이거 조성주가 이번 경기 보면은 희범짱이 생각보다 메카닉한테 약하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만큼 Kelazhur가 잘하는지 신희범이 약한지 모를 정도로 박빙의 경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메카닉한테 약하라고 보기에는 4강 마지막 경기 고병재의 메카닉을 제압하고 결승 갔단 말이죠. 아니 뭐 깜짝 빌드 같은 거야 당연히 이제 GSL용으로 아껴놓죠. 뭔가 있으면은. 근데 이제 운영은 일부러 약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약하게 한다고 뭐 GSL에서 더 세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순수 운영 게임이잖아요, 지금. 오! 아, 이럴 때 전순이 좀 빨리 당도했으면은 테란 입장에서 좋거든요. 빨리 타락기 와야 됩니다, 신희범. 일단 북쪽 부화장. 그리고 이번에는 유령 갖춰지기 전에 메카닉 지상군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싸우다가 본인 지상군 쪽으로 워프하면 되거든요. 와, 근데 맹독충, 아이고. 아, 맹독충이 너무 너무 잘 박았습니다, 신희범. 이게 늦게 왔어요. 빨리 왔어야 되는데. 나갈 때 전투가 항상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수비할 때 전투는 괜찮은데 밥상을 굉장히 이쁘게 숟가락도 놓고 젓가락도 놓고 플레이팅도 정갈하게 해놓고 갑자기 밥상을 뒤엎는 듯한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네요. 아오, 타락기 맹독충. 아, 귀신같이 신희범이 메카닉한테 좀 약점이 있을 수도 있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 순간 다음에 바로 신희범이 압도적으로 본인의 페이스를 찾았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조성주가 메카닉 이거보다 훨씬 잘하기 때문에 GSL에서 신희범의 그 레벨업을 한번 기대를 좀 해볼게요. 신희범의 저글링 맹독충 식충.
다시 한번 일꾼 타격 주고요. 보통 유령을 가는 메카닉은요, 아까 타이밍에 안 나와요. 지상군으로. 땅 따먹기 하면서 유령으로 인구수를 200을 채웁니다. 근데 나오는 걸 봐버렸고 이득도 계속 거두고 있기 때문에 유령은 뽑을 자원이 없다라는 걸 알 겁니다. 식충 분배해서 보냈어요, 신희범. 전투순양함으로 멀티 견제 타락기 왔거든요. 야소티 야소티. 지게로 못 끊어주는 저글링들. 바퀴 일단은 또 돌려보고요. 바퀴 업글이 좋아가지고 지금 노업 건설로봇 좀 잡는데 한 세월이에요. 잠보까지. 오호. 소수의 식충만 떨어뜨려서 감시탑 기갑병 때려주고요. 나머지 식충 다시 한번 뒷마당. 오, 이 야소티는 정말 잘하네. 그쵸? 켈라저가 지금이라도 유령 준비해야 되지 않나요? 하는데 당연히 유령이 갖춰지면 훨씬 더 세지긴 하거든요. 근데 켈라저가 이번 판의 컨셉은 유령 안 간단 마인드예요. 유령 가서는 이거는 기회를 더 준다. 이미 늦은 경기 메카닉 지상군으로만 가야겠다. 켈라저의 뚝심 통할 수 있을까요? 근데 신임 왔다가 와리가리 치다가 병력 너무 많이 잡혔어요. 자리 좀 쉽게 내줬고요. 근데 켈라저의 지금 병력들이 좀 염차 같은 것들이 좀 추가되면 좋을 것 같은데 염차 기갑병이 너무 적긴 하거든요. 토르를 또 후속으로 찍었습니다. 사방팔방으로 파고들려고 하는 신희범 군단수주 식충쿨까지 기다린 거예요. 전투순양함 못 오게 지금 타락기는 위쪽에 대기하고 있고요. 전수는 어디 있는 거죠 지금? 오, 공성모드 풀었을 때 달려듭니다. 또 뭉쳐있는 테란의 병력 상대로 맹독충 굴러가고요. 요! 버티나요? 버텼어, 버텼어. 이러면 후속으로 염차를 좀 찍어가지고 오면 좋거든요. 왜냐면 후속이 저글링이거든요. 전수 또 멀티 날렸고요. 이것 좀 공성모드를 한 번에 하지 말고 따로따로 공성모드 하면서 조합 갖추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뒤로 빠지는 Kelazhur. 야소티 이번엔 하나 실패. 타락기 5개 잡고 전술 하나 내줬습니다. 이때까지 한두 개 정도 잡히고 타락기를 한 20개 정도 잡았을 거란 말이죠. 잘해주고 있습니다. 오, 이것도 집중력 좋고요. 잠복군수. 오! 타락기 멀리 간 거 봤어요. 3시로 간 거 봤거든요. 근데 이게 차원도약 쿨이 아직 돌아오기 전일 겁니다. 이거 굴락을 날려도 전순 4개가 잡히면은 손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타락기 오고 있고요. 맵 중앙 지났습니다. 차원도약 당연히 없어요.
이거 맞을까요? 이거 맞나요? 전순 너무 화끈하게 쓰는 거 맞나요 이거? 이미 어쩔 수 없어 이제. 차원도 하나 돌아왔다. 뭐야? 야쏘티! 와, 전순 운영이 좋은데 항상? 이번엔 기갑병도 많아요. 킹값만요. Kelazhur의 메카닉은 전순 운영부터 시작입니다. 하지만 살모사 납치. 응, 땡기면 그만이야. 응, 흑구름 때리면 그만이야. 하지만 뒤쪽에 전차 많았고요. 완전 땡 메카닉. 군대 가기 전 고병재를 보는 것 같은 순수 전순 메카닉으로 지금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땡기면 그만이야. 또 땡기면 그만이야. 토르 몇 개. 아이고, 유령이 없어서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토르 두 개거든요. 저 무건 뭘로 잡습니까? 전순이 오거든요. 전순은 근데 밑에 토르 없으면 타락기한테 잡히잖아요. 오, 이러면 전순이 다 버리고 튀었어. <laughs> 아, 여기서 지금 점막 제거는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없고요. 이 한타 싸움을 어떻게 이겨야 되는데, 야마토 사운드의 이 콜은 이번에는 없어요. 상기하는 테란 병력들 이번에 없어요 하자마자 귀신같이 또 쿨 돌아가지고 하고요. 쿨 계산은 진짜 잘하는 Kelazhur. 버팁니까? 한번 버텨보나요? 뭐야, 이 와중에 하염체 컨트롤 좋고. 하염체 컨트롤 좋고. 오. 야, 한번 버텼어. 지기라고 떨어뜨렸고요. 전차 없는데요. 과연 토르 물량으로 버틸 수 있나요? 전순도 전순. 버텼어. 지상 버텼어. 지상 버텼어. 일단 전순 다 잡혔습니다. 아, 근데 전순이 잡히면은 Kelazhur의 핵심이 다 잡힌 거거든요. 아, 근데 전순이 잡히면 타락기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Kelazhur의 마지막 병력들. 지금 5시에 엎어지면서 전차를 뽑기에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이 멀티를 깨고 뒤로 빠져야 되는데 신희범이 가만히 놔둘까요? 신희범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그래도 많이 살려가요. 생각보다 많이 살려갑니다. 토르 다시 한번 뒤 끊기. 토르!
살아남았고요. 토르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토르가 제일 비싸고 생산에 오래 걸리는 유닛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이클론. 야, 이거 집중력 좋다. 이거 지금 Kelazhur 상대로 이렇게 빡센 경기를 할 거라고 신희범이 생각 못했을 거거든요. 전차 추가됐어요. 이거 몰라, 지금 조합이 똥이거든 저거가. 니토쩔 안 나오면 져요. 근데 니토쩔 나오면은 니테. 근데 빨리, 뭐야, 뒤에서 빨리 끊었어, 빨리 끊었어, 빨리 끊었어. 혹시 설마 빨리 끊었거든요. 아, 근데 토르 다 끊겼고. 아, 토르 두 개. 야, 이거 난리 날 뻔했는데 후속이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왔습니다. 타락기가 그러면 일을 해야죠. 야, 이번 경기 진짜 대박인데요. 켈라조와 신희범의 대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경기. 물론 저그가 좋습니다. 저그가 좋은데, 아, 이게 원래 유령이 갖춰지면은 무조건 테란이 효율적으로 전투할 수 있기 때문에 테란이 이기지만, 아, 사이클론 빠졌어요. 이제는 안 되겠네요. 이게 아무래도 위쪽에서 무리군주랑 타락기랑 공격을 하니까 병력이 분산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GG.